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안 끝났어, 아직?
아니, 저 두 세트 남았어요.
그래서 지금 가야 돼? 그건 아니고? Hello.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근데 뭐 브이로그 찍으세요?
안녕.
어머, 어머.
<laughs>
아, 어제 학생이라고 할 줄 알았어요.
맞아, 맞아, 맞아.
와, 내 아이폰 이쁘다.
맞아, 맞아, 맞아.
네,
이뻐요.
구경할래?
어,
네, 구경할래요.
근데 이거 왜 찍고 계시는 거예요?
유튜브 하려고.
유튜브 하려고요?
어? 유튜브요? 유튜브 하면 제가 또 아이디어
안녕. 안녕.
준비된 유튜버.
인사해.
근데 얼굴 가려주세요.
유튜브 하면 제가 또 아이디어 잘 알죠.
제 깨깨기.
뭐를 알아?
유튜브 하면 핵불닭이랑 BTS 노래랑 그 다음에 외국인 척하면 돼요.
어, 어, 어. 외국인 척?
외국인 척 하면 삼위일체로 다 해요.
누구한
예를 들어서 외국인이 만약에 외국인이 엄청 놀라는 표정이랑 불닭볶음면 먹는 거랑 BTS 노래 배경으로 틀어놓으면 100만 조회수 나와요.
이거 진짜 색깔 이쁘다요. 100만 될 수 있는 방법.
저 뭐예요, 저?
브이로그 찍으려고.
선생님 브이로그 찍으신데 이렇게 한 번만 들어주세요.
헐. 유튜브 하신 거예요? 지금도 하고 계세요? 헐.
귀엽구만 아주.
아이폰이다.
이거 새로 산 거.
색깔 너무 예쁘다. 맞아.
삐에라고.
뭐지?
제 거랑 바꾸실래요?
시에라인가요?
아니요.
시에라 블루 색깔.
<laughs>
아.
자, 우리 맨 처음 시간에 문장의 형식부터 해가지고 품사적으로 어떤 식으로 이 품사들의 역할이 무엇인지 다 아니, 뭐래? 아침이라 말도 제대로 안 나와.
5분 자고.
어, 피곤해. 니네 몇 시간 잤어?
8시간. 4시,
4시간이요.
4, 4시간.
5, 5, 6시간.
어, 꽤 많이 잤다. 나도 한 4시간 잔 것 같은데.
오?
선생님 뭐 하다가 4시간?
난 일단 집이 멀잖아.
어디에요? 잠실?
영상.
서울. 서울역 쪽, 용산구.
서울요. 서울요.
서울.
용산?
용산구.
돈 많으시겠어요?
없어요. 내 집이 아니에요.
왜요? 어머.
<laughs>
월세?
아니, 서울역에 사신다니까.
노숙자, 노숙자. 어. 그래서 어제 가서 집에 갔더니 뭐 12시.
고가의
아, 그렇게 오래 걸려요?
씻고 오면은 뭐 1시.
근데 여기 9시까지 오려면 8시쯤에 나오면 안 돼요?
의문심이지. 근데 또 여자 쌤들은 또 이렇게 또 단장을 하고 나오니 또 얼마나 오래 걸리겠어.
막히나?
쌤 단장 안 해도 이쁘세요.
안 한 걸 안 봤잖아요. <laughs> 봤어요? 안 한 거?
주영아,
하니까 이쁜 거겠지? 어?
그런 게 쓸모가 없어.
자, 그래서 부사 볼게요. 부사. 부사라는 게 무슨 품사였죠? 뭐 하는 애죠?
공간이
근데 대문자로 있었네?
쌤은 영어 이름 뭐예요?
Stacy.
저번에 얘기했는데.
It's going down.
그건 뭐야?
아, 나 참.
내 이름 이거여가지고 뉴질랜드에서 애들이 엄청 맨날 노래 부르면서 놀리는 게 있었거든.
뭐요?
Stacy's mom has got it on and on 막 이런 노래가 있어.
맘이요?
Stacy's mom이라고 친구 남자애가 있고 남자애 여자인 친구가 있는데 그 여자인 친구의 이름이 스테이시인 거지. 근데 그 남자애가 그 친구 집에 놀러를 갔는데 걔네 엄마한테 푹 빠진 거야. <laughs> Stacy's mom에 대한 내용이에요.
너무 너무 양키스러운데?
그죠?
그것이 진짜 motherly love.
아, 일단 쉬는 시간 좀 되면 일단 써봐요 빨리 이거.
아.
아,
무슨 다이스키 나와요?
다이스키?
무슨 다이스키 나와?
<laughs> 저기 Stacy's Mom이야?
아니야.
Stacy's mom.
아, 저기 노래예요?
다 선생님 놀림.
쌤 이름도 저렇게 써요?
컴백 다이스키.
나는 E 붙여.
어?
컴백 다이스키 나와.
아, 이름 종이로 하자.
나 도쿄 리벤저스 봐.
그래. 나 MIGO 써 그래.
개꿀잼이야.
종이로 하자. 뭐지? 스테이시다.
일단 스테이. 이 mom, mom. 친구.
아, 진짜 저 사람 완전 배우 아닌데.
저 랄로 아니야?
랄로 이러고 있네.
누가?
좀 닮았어. 나중에 저런 선글라스 한번 끼고 올까?
아, 잠깐만, 뭔 뜻이에요? 스테이시예요?
얘는 스테이시.
비틀즈 같다 약간 느낌이.
배에 복근이.
봄
얘가 스테이시예요?
경기 좋아하구나.
이러고 있네.
Mommy.
Stacy's Mommy를 좋아하는 거야? 상상도 못했네.
남의 집 앞마당에서 저러시는 거 같은데.
<laughs> 이러고 있네.
근데 이런 거 보여줘도 되는 거예요?
근데 왜 저런 노래를 만들었지?
내가
그게 건가요?
관계대명사 that으로 써서 그 something은 뭐 할 거야? 이어질 거야. 뭐로? 성공으로. 이어질 무언가를 피한대. 성공으로 가는 길인데 뭔가를 피한대. 복을 발로 차요. 그죠? 그 다음에 out of는 여기서 때문에 정도로 해석해 주세요.
기본적으로 원인이나 동기에서라는 의미인데요. 때문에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그러면 불편해가지고 너네가 이거를 하면 성공하는데 불편하다고 걷어차는 거야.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아니야? 잘하고 있어요? 자, <laughs> 불편해서 참아야죠. 자, 성공으로 가는 길이야. 자, maybe 아마도 너가 are avoiding은 능동이죠?
네.
피하고 있어요. 추가적인 일을 안 한대. 누구 얘기하는 거야 지금?
우리다 우리.
피할 수가 없는데요?
<laughs> 자, 왜 안 한대? 너가 힘들다고 안 한대.
힘들어서. 어, 우리다 우리다.
니네 얘기네.
단계예요.
어? 저 새끼 자는 거 무서워? 똑바로 안 들어? 피곤하다고 자. <laughs> 자, 근데 여기 지금 주어 동사 왔으니까 당연히
Because
because 접속사가 와야죠. because of가 아니라. 그 다음에 you are active라는 거는 지금 이렇게 쓰면 형용사예요. 그럼 여기서 문장 끝나야 돼. 그래서 여기서 shut out이 차단해. 성공을 차단해. 어떻게 차단하고 있어?
활동적, 적극적으로.
아주 적극적으로 차단을 니네가 하고 있네요, 지금. <laughs> 성공 저리가 하고 있네요, 지금. 자, 그 이유가 뭐예요? You want, 원하기 때문이래. 뭘 원해?
불편하지.
피하고 싶은데 뭘 피해? 불편한 걸 피하고 싶어서.
불편하게 되는 걸?
근데 지금 불편한 걸 피하고 싶어서 막 그러고 있잖아. 편하려고. <laughs> 잔소리를 아주 기가 막히게 하죠.
괜히 이거 하자 그랬다. 미안.
<laughs> 자, avoid란 동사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부정사 써요? 동명사 써요?
투부정사.
동명사.
둘 다
둘 다 가능하죠. 아니에요. ing.
ing 써야죠.
ing.
ing.
맞잖아.
ing 쓰셔야죠. 자, 그러면은 to be가 뭐가 돼야 돼?
음.
잉.
being이 돼야죠. being.
음.
알죠? 불편한 걸 피하고 싶어가지고 성공을 아주 적극적으로 걷어차고 있대요.
음.
알겠어요.
아니야? <laughs> 자, therefore, 그러므로 overcoming이 주어죠.
네.
얘가 동명사 주어면 단수 복수?
단수.
동명사 주어 단수. 그러면 동사 어딨죠?
말.
아, 여기가 동사죠? 그러니까 너의 본능인데 어떤 본능? 니네 어떤 본능이야?
불편한 걸 피하고 싶어서.
불편한 걸 피하고자 하는 너의 그 본능! 그걸 처음부터 뭐 해야 돼?
사랑해.
극복해내야 돼.
극복하는 것이. 자, is 뭐 하대요?
중요해요.
존나 중요하대요. <laughs> 알겠죠? 존나 중요하대. 자, 그래서 try ing 하면 뭐예요?
시도해봐라.
시도해봐라. 한번 해보래. 새로운 것들을. 어디에서?
중요한 듯.
너의 편안함 좀 바꿔서.
그렇지. comfort zone 밖으로. 그럼 뭐예요? 편안하면 안 된다는 거야. 니네는 성공하려면 불편해야 돼.
불편해요, 지금.
지금 불편해? 잘하고 있는 거야. 성공으로 가고 있어.
가장 편안해요.
자, change 명사 된다고 했어요.
네.
change는 변화는 is 항상 뭐하다?
불편해.
불편하대요. 지금 불편하면 아주 좋은 거야.
괜찮아,
어?
자, 그래서 이것은 뭐이다?
휴지 달라고.
핵심이다. 뭐 하는 데 있어서?
Doing 하는 거에
어떤 거를 하는 것에 있어서 핵심인데요. 그 어떤 거가 다르게 하는 거죠.
다르게 하는.
다르게. Differently. In order to 뭐 하기 위해서?
Find
발견하기 위해서. 뭐를 발견해? 여기서 that은요. 지시 형용사예요. 지시 형용사로 그냥 뒤에 있는 명사 formula로 꾸며주는 거예요. 그냥 해석 그 이러면 이게?
마법 공식에 와.
그래서 해석이 뭡니까? 성공을 위한 그 마법적인 공식, 그 마법적인 공식을 찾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을 다르게 하는 게 필수적이래요. 다 들고 갈 수 없나 한 번에?
제가 도와드릴게요. 잘 벗고 나서 저희가 들겠습니다.
으아! 이거 들고 와.
찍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찍으면 내가 우리 학원 소개시켜드리자. 여기는 1관. 1번 카메라.
뭐야 그거는?
2관 가는 길. 포토존에서도 찍어야 돼.
쌤을 찍어야지.
아, 그래? 쌤 찍어드려.
이게 어디서 딱 좋아.
잘 나와?
지금 구도 딱 좋아.
어, 쌤 지금 딱 뒤돌아야 돼.
Follow, follow me. 편집을? 할 수 있어?